真剣に答えろ。惚れたのか？
<laughs> 何言ってんの？私がダーリンに？ダーリンはあくまで遊ぶのにぴったりなおもちゃだよ。おもちゃは大切にしないとね。壊れたらおしまいだから。
そうか。お前にはそれが似合う。
크로우는 걸어갔다. 바이퍼는 그 뒤에서 한참 동안 움직이지 않았다.
何してるんだ？
더 이상 같이 못해?
おい、バイパー。
待って、ちょっと考えてるから。あ、そうだね。
나 좋아하는구나.
惚れてたんだ、私。
이거지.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본인의 마음을 깨닫는 이거. 이게 먹골 포인트란 말이야.
もう、ずっと前から好きだったんだ。
이게 정실이고 이게 먹골이야.
だからずっと気になって、助けてあげたかったんだ。 <laughs> そうだ、好きだったんだ。どうして気づかなかったんだろう。
바이퍼한테라면 죽어도 상관이 없다.
そっか、私、今まで本気で好きになったことがないから、わからなかったんだ。
야, 이거지. 이거지.
私、リタイアするね。すべてを自白して、減刑してもらう。
이거지, 이거지.
まあ、実際 メールを何 通か送っただけだし、記憶消去だけは避けてもらうようにしなくっちゃ。
뭘 예언자야, 예언자는 애초에 삐걱삐걱 대잖아, 계속.
あら、ダーリン、来たの？
바이퍼는 나에게로 다가왔다.
クロウを殺しに来たの？やめて。ダーリンの手を汚す必要はないでしょ。中央政府に任せようよ。
<laughs>
そうすればうまく解決してくれるはず。
가까이 오지마!
ダーリン、そんなこと言わずに私の話を聞いてくれない？
이미 배신당한 남자야. 이미 좋아했던 여자한테 약간 상처를 받은 상태야. 나 지금 지휘관 상태가.
私、自首するつもりなの。
어?
事実を全部話すよ。アークのテロが誰の主導で、どんな過程で行われたのか。
정실.
クロウが見えるでしょ。私が捕まえたようなものよ。
근데 세탁기 돌리려고 하는 게 좀 이제 지휘관 입장에서 화나겠지.
だから、ダーリンがうまく話を。
무슨 속셈이야?
え？企む？
ううん、何にも企んでないよ。
이제 더 이상 못 믿어.
私は自首するって ば。
이제 더 이상 바이퍼를 못 믿어, 주인공이. 바이퍼가 사랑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어. 이것도 약간 클리셰 같은 거거든. 거짓말하지 마.
ダーリン。
사실 지금은 이제 테트라 나올 게 아니라 엘리시온이랑 미실리스 숫자 좀 채워줘야 돼.
私を信じられないのはわかるけど、でも 話を。
흑화 간다. 흑화 갑니다. 비켜. 흑화한다.
クロウを殺すのやめて。
흑화한다. 흑화해. 흑화했어 지금.
ダーリンはそんなことしちゃダメ。
바이퍼가 나에게 다가와 팔짱을 낀다.
ちょっと頭を冷やして。
놔! 나쁜 남자 된다. 그러고 다음은 너야.
ダーリン。
바이퍼 우는 거야? 너 눈 왜 이렇게 초롱초롱해? 갑자기. 우는 거 아니지?
静かにして。やることがあるのよ。よ
우. 삐삐!
し。 <laughs> くそ。
안 되는데? 잉그리드는 다급히 슈엔의 핸드폰을 빼앗았다. 슈엔의 핸드폰엔 이그조틱 자폭에 비켜져 있었고 그중 한 명의 야, 바이퍼 잠깐만! 아, 이거 아니지. 야, 바이퍼 죽이면 진짜.
星間違えたじゃない。
아,
そんなに私のことが信じ ら れない。
야, 씨발, 안 돼. 안 돼. 그냥 크로우 죽여. 그냥 크로우 죽여, 씨발, 진짜. 그냥 크로우 죽여.
今まで嘘をついて、 もてあそ んでごめん ね。
야, 이건 진짜 용서 못한다. 진짜 바이퍼 죽으면 진짜 용서 못한다.
心から謝るから。
바이퍼 죽이면 진짜 이거 참을 수 없어. 이거 시프트업에 욕해야 돼.
困ったな。
야, 바이퍼 죽는 건 진짜 이건 아니야. 이건 진짜 아니야.
どうやって謝ればいいのか、わかんないや。
안 돼! 와, 진짜, 진짜로? 아, 씨발, 진짜.
これは。
아이, 씨발, 진짜. 이걸 왜 죽여, 이 개새끼. 이거 스토리 쓴 새끼 누구야? 야, 이딴 스토리 쓴 새끼 누구야? 진짜 쳐 죽이고 싶네.
ああ、ここでこうなるんだ。
아, 씨발.
머리를 못 쓰게 만드는 거잖아. 그래서 바이퍼의 초커를 붙잡는다. 움직이지 마. 떼어내면.
ダーリンは本当にいい人だね。最後までこれだもん。
아, 나 진짜 지금 울 것 같아. 진심.
もう少し早く知れたらよ かったのに。
눈물과 동시에 이 시나리오 레이터한테 화가 너무 많이 나요.
ダーリンという人を、私の気持ちを。
바이퍼가 나를 밀어냈다. 초커의 빛이 더욱 강해진다.
ジャッカルをお願い。ダーリン、あいつ、お人よしのバカ だから。
이 와중에 자칼 걱정하고 있죠. 아, 씨발 이게 말이 돼? 바이퍼의 표정을 읽을 수 없었다. 와, 표정이 있어야 할 곳엔 아무것도 없었다.